아니, 공부한 거예요?
Nè nè.
와, 열심히 했다. 아니, 아니야. 왜 치워? 너무 이뻐.
Đi học thì học 한국어 하죠?
와.
Em học rồi, em học hai lớp, lớp trung cấp với lớp sơ cấp.
와우.
Rảnh hả?
이렇게 했구나. 아야어여.
그 사회통합하고 또 뭐지?
아.
Lớp này thì nó dễ, kiểu bao nhiêu em học rồi giờ qua đây kiểu như ôn lại thôi chứ không có gì chứ.
아우, 글씨 잘 쓴다. 괜찮다. 오.
200점 중에 3년
3년 중에
200점 중에.
중에 제일 1위야.
와우, 진짜.
나도 놀랬지.
공부 열심히 하네.
183점 되는 거.
와우.
최고 3년. 와.
나는 8년 전에
제가 이 결혼 업체를 잘 선정해서 우리 아내도 잘 만났고 지금도 한 2개월 지났지만 예, 바쁘기도 하고 하지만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내년에 꼭 조카 임신하시고.
쭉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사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렇게 드는 거니까 눈으로도 확인했으니까 저는 너무 뿌듯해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Bye bye vậy.
그래요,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예, 예.
네, 네, 네. 전국에 420개의 국제결혼 업체가 있습니다. 대부분 아직 결과가 없는 현지 영상으로 홍보하지만 저희는 입국 후 잘 사는 결과 영상을 찍어 올리는 회사입니다. 뭐든지 말하는 단계보다 결과를 보여주는 게 더 힘든 거 아시죠? 게다가 저희는 신부 입국 후 현지 통역이 입국해서 대표와 함께 전국 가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가기 위해서라도 앞에 진행 중에 불미스러운 일을 최대한 안 만들고 있습니다. 잡아봐, 주소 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잘 지냈어요?
뭐예요? 아, 예. 이거 뭔데요?
진짜
망고, 망고.
아, 오늘 왜 이렇게 춥지?
오늘 많이 추웠네.
아, 오늘 왜 이렇게 추워졌대?
예.
아니,
근데 여기 우리가
냐냥.
탁자하고 이런 게 없어요.
아니 괜찮아. 여기 좋아, 좋아. 여기 너무 좋다.
집이 좋네요.
아이고.
와, 이렇게 산도 보이고.
예.
아, 여기가 더 대단한 거지.
아, 난 175점밖에.
예. 그때도 점수 잘 받았다고 얘기했는데.
좋아요.
당신이 그때 그러면
11년째.
11년째 175점, 여기는 180 더
네. 나보다 더 잘해.
아,
갖고 영화.
아, 그렇구나.
저기 앉아갖고 그냥
아,
아, 영화 좋아하나 보다.
영화 뭐 이런 거 드라마 봐도 뭐 이걸로
그 넷플릭스, 넷플릭스.
아, 그러네.
프로젝트.
그렇지.
좋다.
Trời chị ơi, nhà chồng em là chỉ có tiền không có thôi chứ cái gì cũng có, chị yêu cầu cái gì cũng có cho em nói thiệt chị luôn á, chỉ cần chị nói ra
주변.
근데 이렇게 커튼을 왜 이렇게 해놨어요?
thôi là không có.
Đấy mới gọi là đẳng cấp chứ còn có tiền mà không làm vợ
천장에.
제가 혼자 있었을
thì
Ghê thiệt luôn
때
mới chứ.
á, em nói chị em về đây em hỏi chồng cái này có không, cái kia có không, cái này có không.
제 그거 뭐고 에어컨을 그 창문형 에어컨을 달고 요 안에서 생활하면 이렇게
Em kêu ông mua, ông nói là nhà có, cái Này có không? Nhà có. Cái kia có không? Nhà có. Cái gì trong nhà cũng có chứ sợ thiệt chứ.
그치. 그래야 효율이 좋지.
상관 지금
이사를 갈 생각을
없어?
2달 됐죠?
지금은 예,
좀 어때요? 사는 거?
뭐 할만해, 살만해요.
할만해.
할만해요?
그래서
그러니까 처음에 3개월째는 조금 나쁜 거 보여요.
예, 예, 예,
이제 같이 살잖아요. 실제 상황이 그거 같이 24시간 있으니까 점점 문화 차이, 생각 차이, 마인드 차이 모든 거 보여요.
예, 음, 예, 아, 예, 예, 그렇지,
문제 나타나요. 그러니까 컨트롤 해야 돼. 두 분이 서로 대화하는 걸로 풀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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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가 아 이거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표현해야 돼 말이야. 그러니까 참지 말고 표현하고 좀 고쳐주고 기분 좋게 그렇게 해야 조금 좀 릴렉스 좀 점점 풀어지는 거지.
예, 그쵸, 예, 예, 예,
그럼 부인도 부담이 없이.
예, 맞아,
만약에 참고 말 안 하면 또 여기도 답답하고 여기도 모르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는 생활 선생이야.
예, 예,
본국이잖아요. 부인은 완전히 유치원 선생, 아 유치원 애기야.
그치, 예, 예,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 그러니까 너무나 저기 그러니까 뭐 하지 마, 하지 마, 그 명령하지 말고 그냥 아 왜 하지 말라는 거지 이유도 알려주고 같이.
예, 예,
그러면 부인도 이유 알아야 다음에 안 하는 거지.
예,
하지 말라는 건데 왜 하지 말라는 건지 말 안 하면 나 좀 명령으로는 들어.
그치, 예, 그치, 예,
예, 그런 거는 조금 그래. 그러니까 모든 문제는 조금 간단하게 생각하고 간단한 방식으로 조금 풀어야 돼.
예, 예,
너무나 복잡하게 너무 예민하면 안 돼.
예,
그리고 한 인내 마음으로 조금 시간을 줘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초반에 3개월은 조금 저기 모든 거 보이는 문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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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제는 나타나는 그 시간이라서 타임이라서 조금 양쪽이 컨트롤을 하는 타임이에요.
예, 맞아, 예, 예,
그거 그 3개월 지나면 다 돼요. 예, 좀 안전적으로 되는 거니까.
예,
여기도 얘기해 답답해.
예,
예, chị bảo là 3 tháng đầu là ba cái tháng mà ờ, là ba
Em nghe hiểu hiểu một chút, em nghe hiểu một chút.
아, 그래요?
좀 이해해요. 왜냐면 얘는 공부 잘해.
예, 예,
그러니까 giờ chị bảo ba cái tháng đầu là ba cái tháng mà <laughs> những cái gì xấu xa nhất của nhau là sẽ nhìn thấy.
Dạ đúng rồi.
Bởi vì là <coughs> Việt Nam với Hàn Quốc thì cái kiểu là hai vợ chồng xa nhau không? Chưa ở với nhau, chưa chưa tiếp xúc với nhau ngày nào thì chưa nhìn thấy.
Dạ. Dạ. Dạ.
Nhưng mà bây giờ mình sang đây mình ở rồi thì cái gì nó cũng sẽ thể hiện ra hết những cái điểm tốt, điểm xấu, những cái mình sống trực tiếp rồi thì nó sẽ thể hiện ra, em hiểu chưa?
Dạ. Dạ. Sống chung, dạ đúng rồi. Dạ.
Có khi thì mà ba cái tháng đầu là một cái thời gian mình nhìn thấy và mình cần phải căn chỉnh lại nha.
Của mình cũng vậy mà. Dạ.
Đấy, chứ còn bảo ngay từ đầu mơ mộng là ừ đời nó như phim không có nhé.
À, không có. <laughs> Không rồi cũng gần giống như phim rồi, rất là ok chị.
Nó phải ờ, ờ, 그러니까 종현 씨가 좀 워낙 잘해주니까 자기한테 뭐 그 압력 주는 거나 뭐 스트레스 주는 거는 없어요.
예, 예,
그러니까 오해하는 거는 있지만 큰 오해하는 건 아니야.
예,
그 정도 뭐 큰 싸우는 거 정도는 아니고.
예, 예, 그렇지. 예, 맞아.
근데 그거는 있어야 정상이에요.
예, 예,
없으면 더 비정상이지.
<laughs> 예, 예,
<laughs> 그거 있어야 부부 더 쉽게 이해하고 서로 이해한 마음으로 되지.
예,
우리 부부도 처음에는 좀 오해 많이 생겼고 많이 싸웠으니까.
예, 예,
점점이 싸우기 때문에 서로 아 좋아하는 거 나쁜 거 그거는 보고 서로 양보하는 거고.
예, 예,
그러니까 알면 쉬운 거고 모르니까 좀 답답한 거지.
음.
이렇게 산도 보이고. 아, 여기 이런 것도 대단하고.
나는 175점.
그때도 점수 잘 받았어요.
아, 이거 공부한 거요?
네네.
와, 열심히 했다. 아니야, 아니야. 왜 치워? 너무 이뻐.
Đi học thì học không ra chưa?
와,
Em học rồi, em học hai lớp, lớp trung cấp với lớp sơ cấp.
와우.
Giỏi quá thế.
Rảnh hả?
이렇게 했구나, 야어요.
Không có.
그 사회통합하고 또 뭐지?
와.
Lớp này thì nó dễ, kiểu như bên Việt Nam học rồi giờ qua đây kiểu như ôn lại thôi chứ không có gì.
아우, 글씨 잘 쓴다. 괜찮다. 오,
200점 중에 3년
3년 중에
200점 중에.
중에 제일 1위야.
예,
와우, 진짜.
나도 놀랬지.
공부 열심히 하네.
183점 되는 거.
와우.
친구 3년 와.
나는 8년 전에
제가 이 결혼 업체를 잘 선정해서 우리 아내도 잘 만났고 지금도 한 2개월 지났지만 예, 바쁘기도 하고 하지만 너무 행복하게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서 <laughs>
내년에 꼭 조카 임신하시고.
쭉 그냥 이렇게 행복하게 잘 사세요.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직접 만나서 이렇게 드는 거니까 눈으로도 확인했으니까 저는 너무 뿌듯해요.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Bye bye chị.
그래요, 들어가요.
네, 들어가요.
예, 예.
네, 네, 네.